배고프고 심심할 땐 실버티켓으로 가자. 자, 오늘 좀 기다려봤는데 음, 오늘 술 먹방 안 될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주, 주말, 연말에 주말이기도 하고 해서 여러분들이 음, 오지 않으실 것 같은데 어, 오늘 먹방으로 돌리겠습니다. 이거 빨리 먹방, 먹방하고 음, 술 먹방은 소통 없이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먹을 먹방은 바로 자, 제육볶음. 어, 맛있겠죠? 제육볶음하고 모듬전이에요. 사실은 어, 지금은 금요일 열 시 반 어, 술 먹방을 하려고 했는데 어, 삼십 분간 기다렸는데 시청자가 없어서 <laughs> 어, 물론 어, 게임방송 시청자들은 의리로 좀 남아있는데 어, 이거를 어, 어, 술 먹방을 혼자서 술을 먹으면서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해서 바로 먹방으로 돌렸습니다. 오늘 이 모듬전과 어, 제육볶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먹을게요. 음. 아니, 막걸리랑 딱 준비했는데 안 되더라고. 아, 뭐 어쩔 수 없지. 그럼 맛있게 먹어야죠. 음. 어, 고추가 잔뜩 들어서 너무 맛있다. 음. 오. 와, 맵다. 음. 오, 제육, 제육 진짜 오지게 맵네요. 와, 많이 맵네. 동그랑땡 한번 먹어봐야지. 아, 고추가 진짜 맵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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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석 때 이렇게 엄마가 전하자마자 먹는 게 진짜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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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음. 사실 야채 되게 싫어하는데 이렇게 어, 이거 호박전, 호박전 같은 거는 먹어요. 먹기는 먹어요. 음. 사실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거든요. 음. 음. 음.
버섯전이 너무 맛있어. 와, 버섯 진짜 맛있어. 음. 버섯이 진짜 맛있어. 음. 맛있는데 약간 간장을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맛있을 것 같아서 약간 간장을 찍어서 깔끔하게 먹자고. 음. 어, 간장도 어, 넉넉하게 줬어. 음. 여기다 올려놓고 간장을 이렇게 찍어 먹어야겠다. 간장 싹 찍어서. 음. 음. 아, 너무 맛있는데? 음. 아, 무뚱뚱님 안녕하세요. 음. 아유. 원래 오늘 술, 술 먹방인데, 어, 어, 먹방으로 바꿨어요. <laughs> 사람이 안 와가지고 먹방으로 바꿀 수밖에 없었어요. <laughs> 음, 맛있어. 아, 막걸리 한 잔 딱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힐 건데. 아, 혼자서 혼술을, 혼술 방송하면, 혼술 방송 되면 제가 개가 될지도 몰라서, 음, 오늘, 음, 음. 제육이 굉장히 건강한 맛이 나네. 음. 어묵 소세지 진짜 맛있다. 음. 음. 맛이 굉장히 좋구만. 음. 이거 다르게 먹어볼까?
난 요즘 저 분홍 소시지가 맛있어요. 저 싸구려 맛 그 나는 게 그 어묵 맛 나는 소시지가 너무 맛있어. 음. 아 근데 직접 집에서 해 먹으면 저 맛이 안 난다. 어. 음. 음, 맞아. 이게 커다란, 커다란 게 얼마 안 하더라고. 근데 직접 집에서 구워 먹고 그러면 어, 전에 먹으면은 맛이 없어. 그 맛이 안 나. 음. 음. 맛있구만. 음. 음. 역시. 아, 저는 역시 두 종류인 것 같아. 돼지고기 깻잎전 아니면 어, 동태전이 최고야. 어, 그 이상은 없어. 어, 물 좀 먹자. 어우, 목 맥혀. 음. 목이 맥혀 죽을 뻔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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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육볶음이랑 전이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네. 음. 아, 그리고 팽이버섯전이 진짜 맛있더라고. 내 생각에 버섯으로 전 만들면 다 맛있는 것 같아. 와, 팽이버섯전이 진짜 맛있더라. 그냥, 그냥 계란 옷만 입혀서 그냥 붙이는 거일 텐데 말이죠. 음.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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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리죠? 음. 어, 팽이버섯전이 맛있어. 와, 나는 우리 엄마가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줬거든요. 팽이버섯전은. 뭐 동네마다 룰이 다르겠지. 팽이버섯으로 전하는 사람이 뭐 솔직히 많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난 처음 먹어봐요. 그러니까 최근에 처음 먹어봤어요. 한 일 년 사이에. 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진심. 와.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제육볶음에 왜 그 고추가 이렇게 많지, 많을까? 하긴 안주요리라서 그럴 거야 아마. 음. 음. 내가 아마 막걸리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할 텐데 나한테 너무 매워. 음. 고추 맛이 너무 살아있다. 음. 음.
요건 김치전. 아, 음. 김치전은 우리 엄마가 더 잘해요. 음. 아, 이건 김치전은 확실히 우리 엄마가 해야 되는데. 우리 엄마가 잘 만드는데 김치전. 자꾸 아들 건강 생각한다고 막 이것저것 안 넣으면은 우리 엄마가 진짜 확실히 잘하거든요. 아, 이거는 아, 좀 덜 됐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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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죄다 야채네. 음. 고기만 발라 먹어야지. 음. 아, 사실 제육, 제육볶음 그거 생각했는데 고기 되게 많아가지고 약간 분식집 제육볶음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고 주문했거든요. 너무 고기가 없어. 음. 약간 오돌뼈 볶음 같기도 하고. <laughs> 음. 음. 맵다. 매워. 아, 고추 매운맛 너무 맵다. 아이고, 다님 안녕하세요. 음.
오늘 술 먹방 했는데, 술 먹방 하려다가 어, 실패해서 먹방으로 돌렸어요. 어, 너무 늦게 왔네. 삼십 분, 십오, 이십 분만 이쪽 오지. 아, 두 명만 있었, 어, 먹방 시청자가 두 명만 있었으면은, 아, 과감히 그 술 먹방 진행했을 텐데. 아, 아쉽다. 어, 매워, 씨. 죽을 것 같아. 아, 뭐라고요? 술? 왜 술 먹방 못 봐요? 술. 저기 막걸리 있는데. 아이, 또 그리고 먹방 하려고 해도 이거밖에 안 남았잖아. 아, 어쩔 수 없지. <laughs> 어쩔 수 없지. 오늘 그게 빨리 먹은 편도 아닌데. 음. 음? 음. 어? 두 겹씩 먹고 있었네? 아, 이제 보니 반 접혀 있었던 거구나. 어쩐지. 그것도 몰랐네. 응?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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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릴 수 있지. 어. 늘상 말하던 거지만 흘릴 수 있죠. 음. 정리가 힘들 뿐이지. 음, 흘릴 수 있지. 음, 맛있어. 이게 마지막 조각이네. 와, 저 어제 물류 갔다가, 아, 진짜 하루 종일 잤다고? 원래 그게 물류의 삶이에요. 어. <laughs> 야간 알바들이 보통 그래요. 음.
열두 시간이라고 왔는데 미쳐버리는 듯 했다고? 아, 원래 그렇지. 아니, 근데 좀 귀엽게 생기고 어, 어, 이쁘게 하면은 어, 알바 구할 수 있을 텐데 쉽게. 미안합니다. 이거는 돌려까는 건 아니고. <laughs> 돌려까는 건 아니에요. 아니, 이쁘게 생겼을 것 같아서 느낌이. 음, 음. 아니, 그냥 일반 알바를 구하라는 의미였어요. 어. 어. 자, 아무튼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고맙고요. 어우, 되게 잘 먹었네. 술 먹방을 하려다가 어, 시청자가 없어서 어, 먹방으로 돌린 어, 아주 불쌍한 방송이었습니다. 자, 다음 먹방 생방송은 어, 다음 이제 먹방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술방송 같은 경우에는, 아, 그러니까 안내 좀 할게요. 술방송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 열 시에 해요. 좀 와주세요. 부탁이에요. 한 두 번만 더 해보고 시청자들이 안 온다 그러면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뵐게요. 그럼 안녕!